마인크래프트 첫 실행 화면입니다. 세계 플레이를 클릭하면 체험판 월드로 입장하게 됩니다. 두구두구두구. 짜잔, 마인크래프트 월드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앞에 보이는 상자를 열어보면 초보자인 저 석필이를 위한 초보자 아이템들이 들어있습니다. 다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무가 보이네요. 나무를 채집해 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여러가지 재료들을 수집하여 다양한 아이템을 제조하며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바다가 있는데 물고기도 보이네요. 이 월드 땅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조합을 맞추어 제작대를 만들어 탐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땅속은 역시 어둡네요. 횃불을 계속 붙여가며 탐험하겠습니다. 이상한 광물이 나왔네요. 한번 채집하겠습니다. 오, 용암이네요. 빠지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철을 캐고 오겠습니다. 이상하게 화살이 날아오는 건 기분 탓인가요? 아니, 이게 뭐야? 무섭게 생긴 해골이 등장했습니다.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아아! 졌네요. 땅굴 탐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재료를 모아 집을 지어보겠습니다. 짜잔! 집을 완성했습니다. 저 석피리가 열심히 지은 집을 같이 구경하시죠. 침실, 옷방, 다락방 등 만들어 보았습니다. 집을 짓느라 해가 다 졌네요. 눈을 붙여보겠습니다. 아침이 되었네요. 이번에는 여러 가지 아이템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망원경으로 이렇게 멀리까지 볼 수 있네요. 뗏목으로 바다를 나가봅시다. 문어도 보이네요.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환경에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생각해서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석피리의 첫 마인크래프트 체험을 해보셨는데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도 석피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여러 가지 컨텐츠를 같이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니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